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여기 에어컨이 있고요. 여기 이렇게 해놨고, 아, 이거는 제가 어제 그 뜨거운 거 먹어서 냈던 거고요. 그 인센스 받침대, 이 뭐 향초, TV, 노트북, 플스, 이 뭐 스피커, 책상, 이 침대, 이 장준영 침대. 이거는 제 운동장갑. 운동장갑. 그리고 여기 오둥이 있고요, 오둥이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기타. 제 그 나중에 그림 그릴 이 캔버스. 그리고 여기 제 그림. 이거 이렇게 다 있고요. 오둥이, 샌드백. 운동장갑, 목장갑인 줄, 목장갑이에요. 그리고 저 밖에는 이제 운동기구들 이렇게 있습니다. 으아.